안녕하세요. 오늘 업사이클링은 페트병 화분 만들기입니다. 준비물은요, 페트병과 다육이, 그리고 우리 양파망 잘게 잘라가지고 준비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페트병 사이즈는 큰 것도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페트병을 잘라줄 건데요. 무엇보다도 손조심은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페트병을 보시면 우리 물 마시는 뚜껑 쪽을 잘라줄 건데요. 뒤에 부분보다 저렇게 훨씬 더 짧게 자를 건데요. 일단 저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자르시기 쉬우실 것 같아요. 조심해서 칼로 잘라주세요. 칼이 위험하시면 칼로 살짝 이렇게 그어놨다가 가위로 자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제가 칼질을 잘 못해가지고 약간 지금 모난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을 조금 잘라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렇게 짧게 자른 단면은 굉장히 날카롭기 때문에 항상 다치지 않게 조심하시고 장갑을 끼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맨손으로 하고 있지만요. 저렇게 보시면 지금 뚜껑 쪽이 훨씬 더 짧은 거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제 뚜껑을 열어보시고 저희 뚜껑 쪽에다가 준비된 양파망을 넣어 볼 거예요. 예상하고 계시듯이 저기에 양파망을 넣어서 물이 배수가 되도록 도와주겠죠. 조금 길게 자르시면 흙의 무게에 더 밑으로 좀 처지는 게 덜하고요. 조금 오래 놔두다 보면 약간 양파망이 처질 수도 있으니까 꼭 이렇게 약간 두 겹 정도로 사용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제 양파망을 넣은 곳에 흙을 넣어줄 거예요. 아무래도 페트병이 크면은 흙이 들어가는 양이 많기 때문에 양파망을 조금 더 크게 잘라서 겹쳐서 사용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어느 정도 흙을 채운 다음에 이제 다육이를 넣어 보겠습니다. 제가 집에서 키우고 있는 다육이였는데요. 밑에서 새끼가 올라오고 있었더라고요. 저는 그것도 몰랐습니다.
네, 저렇게 흙을 채워준 다음에 조금 다듬어 주시고요. 네, 저는 예쁘게 색도를 위에다 얹어봤어요. 네, 저렇게 흙으로 마감만 하시면 끝이에요. 페트병 화분은. 네, 완성됐습니다. 이제 촉촉하게 물을 뿌려보겠습니다. 네, 사실 다육이는 물을 많이 필요로 하지 않잖아요. 네, 어느 정도 물을 뿌려준 다음에 나머지 페트병 잘라놓은 부분을 얹어 놓으시면 이제 물받이까지 완성입니다. 사실 제가 페트병에 다육이를 키운다고 했지만 이것보다 조금 더 큰 페트병에다가는 상추 같은 거를 키우셔도 아주 좋습니다. 대신 양파망을 조금 더 길게, 양파망이 아니라 집에서 안 입는 천 같은 거를 길게 밑으로 내려서 물을 많이 먹을 수 있도록 천을 내려주시는 것도 하나의 팁입니다. 제가 다음에 기회가 있다면 그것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 페트병 다육이 예쁘게 꾸며서 완성이 됐습니다. 네, 밑에 저렇게 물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물이 보이시죠? 네. 예쁘게 잘 자라겠죠. 많은 물을 필요로 하지 않기 때문에 참 페트병 다육이 화분은 아주 쓸모가 있는 것 같아요. 자, 한 번 더 말씀해 드릴게요. 네, 페트병을 준비하셔서 잘라줄 텐데요. 우리 입구 쪽을 조금 더 짧게 자를 거예요. 네, 자르기 편하도록 저렇게 빗금을 쳐놓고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칼을 사용하셔서 하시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맨손으로 했지만 장갑을 끼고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저게 위험하다면 칼집을 살짝 내놓고 가위로 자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네, 제가 지금 살짝 삐뚤게 잘라서 지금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다 자르셨죠? 네, 보셔도 길이가 확연하게 다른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이제 저 짧게 자른 저곳에 양파망을 넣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저 부분에 양파망을 넣어서 물이 빠지는 배수구로 활용할 거예요. 지금은 제가 페트병을 작은 걸 사용했지만 혹시 큰 거를 사용하신다면 양파망을 조금 더 두껍게 쓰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흙의 양이 많아지면 물이 들어갔을 때 조금 더 처지는 게 많더라고요. 오래 사용하다 보면은 양파망이 아래쪽으로 처지는 걸 볼 수 있는데 그걸 대비하기 위해서 조금 더 두껍게 양파망을 깔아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양파망을 넣은 곳에 흙을 넣을 거예요. 네, 양파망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시켜주는 게 좋겠죠? 네, 이제 차곡차곡 흙을 담아주자고 이제 다육이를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다육이는 제가 집에서 키우던 다육이인데요. 조금 더 키우기 위해서는 약간 큰 페트병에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살고 제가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조금 더 큰 집으로 이사시켜 주기로 하겠습니다. 네, 어느 정도 저렇게 흙을 다 채우면 마무리가 되는 거죠. 네, 저는 집에 남아있는 색돌을 한번 넣어서 꾸며봤습니다. 네, 저렇게 색돌로 채워서 이제 다육이 화분은 끝이에요. 이제 한번 물을 줘볼게요.
사실 다육이는 물을 많이 필요로 하진 않잖아요. 네, 밑에 물받이를 한번 얹어 보겠습니다. 네, 열심히 저렇게 물을 주고 아래를 보시면은 물이 똑똑똑 떨어지는 걸 보게 되실 거예요. 네, 지금 물이 떨어지고 있죠. 네, 이제 손쉬운 다육이 페트병 화분이 완성.